안녕하세요. 요리하는 강블부부입니다. 감자를 활용한 두 번째 요리는 수제비입니다. 재료는 감자, 밀가루, 애호박, 양파, 대파, 멸치 육수, 계란, 후추, 간장, 종이컵, 볼 등이 있습니다. 밀가루를 종이컵으로 2컵 반 정도 준비된 볼에 넣어줍니다. 밀가루에 계란 하나를 톡 깨트려서 넣어줍니다. 뜨거운 물 한 컵을 준비한 후 조금씩 밀가루 반죽에 넣어줍니다. 반죽을 할 때 힘껏 치대줍니다. 저온 숙성을 위해 냉장고에 30분 정도 넣어줍니다. 감자를 열심히 깎아줍니다. 많은 양의 감자는 필요 없고 2에서 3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준비된 애호박을 뽀득 소리가 날 때까지 열심히 세척해줍니다. 애호박의 양끝을 자른 후 반달썰기로 썰어줍니다. 양파도 세척 및 손질 후 잘라줍니다. 손질된 대파를 어슷썰기로 썰어줍니다. 냄비에 물을 받고 멸치 육수를 내줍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단단한 감자부터 넣어줍니다. 감자를 넣고 진간장 2숟갈 정도 넣어 간을 맞춥니다. 감자가 어느정도 익으면 채소를 넣어줍니다. 30분 정도 숙성된 반죽을 냉장고에서 꺼내줍니다.
오케이, 넣자.
반죽을 손으로 얇게 편 후 적당한 크기로 넣어줍니다. 너무 두꺼우면 안 익으니 조심하세요. 반죽을 다 넣은 후 후추를 살짝 톡톡 넣어줍니다. 수제비가 다 익을 때까지 열심히 기다립니다. 이전 영상인 감자전과 같이 해서 먹으면 맛이 2배, 힘듦이 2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